안녕하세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2023년 9월 16일 새말 IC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동남향으로 창고가 아주 넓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대지로 863제곱미터로 162평, 도로는 99제곱미터로 30평, 토지합은 962제곱미터로 291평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도 확실하고 주변에는 다른 이웃들도 있습니다. 집 앞에는 승용차 4대 주차할 수 있는 넓은 공간도 있으며 철근 콘크리트로 잘 지은 주택입니다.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로 본체는 122.67제곱미터로 37평입니다. 창고는 74.97제곱미터로 23평에 해당하지요. 창고가 넉넉하고 창고 옆으로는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창고와 주택에서 바라보는 view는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방향은 동남향이지요. 난방은 기름보일러이며 식수는 광역상수도와 지하수를 겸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22년이지요. 창고가 아주 넉넉해서 창고가 23평이다 보니까 창고로 쓰셔도 되고 또한 저장고를 만드셔도 좋을 듯 합니다. 아주 넉넉한 공간이지요. 주택 한 채에 해당하는 평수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새말 IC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5분 거리에는 면사무소, 마트, 은행, 초등학교, 중학교 등도 있습니다. view도 좋고 방향도 좋으며 철근 콘크리트로 잘 지은 주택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뒤로는 산야도 펼쳐져 있습니다. 주변은 조용하고 공기는 깨끗하고 맑습니다. 집 옆으로 수로도 잘 설비해 놓으셨지요. 15분 거리에는 군청과 횡성 IC, KTX 고속열차와 공항, 병원, 마트, 은행, 초중고 대학교도 있습니다. 데크 앞에 난간에는 태양광도 설비되어 있고 데크도 난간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고 앞으로 승용차 5, 6대 정도 주차할 수도 있지요. 데크를 그냥 쓰셔도 되는데 이렇게 장판도 깔아 놓으셨습니다. 매매가는 3억 5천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잘 지은 주택입니다. 방향은 동남향이고 전체 토지는 291평입니다. 건평은 전체 59평이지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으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현관 앞에 보조 현관이 있네요. 현관 앞에는 방충망으로 보조 현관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쭉 현관을 밀고 들어오면 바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천장 고는 넓고 거실에 유리샤시문도 크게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넓은 거실, 거실 위에 덧단 창이 있어서 집안은 아주 밝고 환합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뷰도 괜찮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서로 마주보고 있어서 조금 더 넓게 시원하게 볼 수 있지요. 본주택은 1년밖에 되지 않아서 위아래 상하부장 싱크대는 깔끔합니다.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식수는 지하수와 광역상수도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과 식탁에 놓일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상하부장 싱크대 깔끔하고요. 싱크대가 넓어서 사용하기 편리하게 해놓으셨습니다. 집의 구조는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1층에 방 2개, 욕실 2개, 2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26평이며 2층은 10평이지요. 계단 밑에 미니 창고입니다. 여러가지 잡동사니를 넣어놓을 수 있지요. 문을 좀 특이하게 만드셨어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안방입니다. 안방도 널찍하게 잘 만드셨고 창도 시원시원합니다.
생활 공간으로 잘 지으신 주거형 주택이지요. 창에서 바라보는 뷰도 시원시원하고요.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에 위치해 있으며 IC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안방의 욕조입니다. 전원생활 하시기에 좋은 위치에 있어요. IC도 가깝고 군 소재지도 가깝고 KTX도 가깝고 2차선에서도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산야에 잘 묻혀있는 주택입니다. 안방을 큼지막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거실의 욕실입니다. 본주택은 다용도실이 없습니다. 욕실 쪽으로 세탁기를 놓을 수 있도록 세탁기 자리도 만들어 놓으셨지요. 세탁기 자리가 동떨어져 있어서 물튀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집안은 모서리 모서리 마감들이 잘 돼 있습니다. 보일러에 조절하는 곳이지요. 물론 보일러는 여기 창고 뒤쪽에 있지만 집 안에서 보일러를 조절할 수 있도록 안쪽에도 설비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역시 크게 잘 만들어 놓으셨고 본 주택은 문이 참 다양해서 좋았습니다. 한옥 스타일의 문이더라고요. 두 번째 방 역시 큼지막하고요. 창에서 바라보는 뷰도 깔끔합니다. 본주택의 맨 위에 있다 보니까 프라이버시 침해가 되지 않도록 잘 설비되어 있습니다. 토지도 넉넉하며 창고로 23평에 해당하는 창고도 있고 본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로 36평에 해당합니다. 1층과 2층이 분리되어 있으며 2층에 욕실이 별도로 있어서 서로 프라이버시를 침해하지 않도록 잘 지은 주택입니다. 전체 주택은 깔끔하고 위치도 괜찮고 방향도 좋지요. 1층의 거실과 주방을 지나서 현관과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안방과 작은 방, 그리고 욕실, 미니 창고, 거실의 욕실, 전체적으로 한 바퀴 빙 돌아보았습니다. 집의 구조는 깔끔하게 잘 빠졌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도 안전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가파르지 않고. 2층의 방도 큼지막하고요. 2층의 방에 욕실 별도로 딸려 있고 2층에는 베란다도 있습니다. 별도로 주거 공간으로 묵고 계셔도 1층까지 내려가지 않아도 편안한 주택이지요. 2층이 제법 널찍합니다. 2층의 드레스룸과 2층의 욕실입니다. 2층의 욕실도 제법 큼지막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방도 넓고 욕실도 크고 2층에는 베란다도 별도로 있습니다. 방이 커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2층의 방에는 별도의 베란다도 있습니다. 빨래를 널어 놓을 수도 있고 창고처럼 사용할 수도 있지요. 전체 토지는 291평입니다. 건평은 59평이지요. 매매가는 3억 5천입니다. 주거하시기에 편리하도록 잘 지은 주택입니다. 두 분이 사시다가 자녀분들이 오셔서 2층을 그대로 내어주셔도 불편하지 않은 주택이지요. 2차선에서 가깝고 IC에서도 가까운 전원주택입니다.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에 위치해 있으며 철근 콘크리트로 잘 지었지요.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